어어어. 누나.
운동한 거 아니야?
털지 마, 그냥.
운동하고 지금
털지 마. 털지 마. 안 하고. 그냥 그러고 가.
운동하고.
재현이가 지지라서 안 가.
기회가 좀
아빠 좋아봐, 정훈이 아빠 좋아봐. 다시, 다시 삼촌이 또 달려줄게. 삼촌이 또 달려줄게.
가슴 속에 큰 꿈을 향해 우리 함께 달려가 국민의 힘 손잡아 우리 곁에는 항상 국민의 힘뿐이야. 거친 세상에 부딪혀 다 이겨내리라. 절대 포기는 없어.
좋습니다. 이 열기 그대로 이제 우리 국민의 힘을 똘똘 뭉쳐서 정말 우리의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여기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독려하시고 격려하시고 응원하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한 분 한 분 오실 때마다 여러분이 지금처럼 박수와 환호로 이분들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 후보들에게 힘을 주세요. 아셨죠? 네, 제일 먼저 자, 고양시도 중요하지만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고양시만큼 중요한 데가 또 있습니다. 어딘지 아시죠? 독도예요. 독도. 아시죠? 맨날 그냥 가져가고 싶어서 널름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독도. 자, 사단법인.
특별한 뵈러 오십니다. 누군지 아시죠? 누가 오시나요? 예, 한동훈 위원장이 고양시를 방문하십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십육 년을 찾기 위해서 고양시에 네 분의 장수들이 떴습니다. 고양갑의 한창섭, 고양을의 장석환, 고양병의 김종혁, 고양정의 김용태, 네 후보가 모두 당선돼야 되겠죠? 아침에 오늘 티비 보고 계신 분 손 들어보세요. 티비 보시는 분. 아, 많이 안 보시는데 보셔야 돼요. 아침에 제가 티비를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문재인 전 대통령이 퇴임할 때 나는 국민들에게 잊혀진 사람이 되고 싶다 그랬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아, 문재인 대통령이 국정 실패를 했어도 국민들에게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이 있어서 국민들에게 잊혀진 사람이 되고자 양산 책방에 가서 조용히 책이나 보면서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 국정이 어렵게 돌아갈 때 우리들은 총선이 오기만 기다렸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국민의힘 후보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우리 고양시의 후보로 선택되신 네 분 전부 다 훌륭한 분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자락을 반듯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고양시의 후보들을 한 번 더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갑의 한창섭, 고양을의 장석환, 고양병의 김종혁, 그리고 고양정의 김용태.
이름들 다 기억하셨죠? 반드시 네 분이 동반 당선돼야 합니다. 누구는 당선되고 누구는 떨어지면 안 돼요. 똑같이 동반 당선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줘야 합니다. 미안합니다. 예, 미안합니다. 세 번씩 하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혀줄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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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시의 밝은 미래를 함께할 한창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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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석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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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종혁! 김종혁! 그리고 화끈한 김용태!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뵈니까 정말 힘이 나네요. 저도 고양시에서 삼십 년을 살아온 사람으로서 정말 훌륭한 후보들이 고양시에 나타났다. 정말 진짜가 나타났습니다. 반드시 국민의힘 기호 이 번을 선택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특히 이곳 분수대에 오니까 감회가 정말 새롭습니다. 제가 처음 분수를 만들 때 우리 고향 시민단체들 굉장히 반발했습니다. 뭐 쳐들어오고 꽃박람회 할 때 등에 붙이고 반대 구호 붙이고 별짓을 다 했습니다. 그때 제가 그랬습니다. 나는 시장으로서 이 분수대를 만들 수밖에 없다. 아무리 이 사업이 좋지 않은 사업이라 할지라도 시장으로서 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은 내가 이제 취임 금방 했는데 와서 보니까 이미 계약이 다 돼 있더라. 계약이 다 된 것을 시장이 바뀌었다고 해서 갑자기 바꾼다?
네, 임영성입니다. 네, 정말 여러분들 사월 십일 중요한 선거는 거 아시죠? 고양시에는 김용태 후보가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고양시의 십이 년 동안 정말 무기력하고 변화 없이 퇴보를 시켰던 민주당 의원들 맞죠? 네! 정말 시간이 얼마 없다고 올라오자마자 그러시네. 네, 알겠습니다. 아, 정말 우리 가지고 기호 이 번 국민의힘 후보들을 모두 당선시키도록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국민의힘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때부터 백팔만까지 함께 성장을 해온 고양을 전 당협위원장 김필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우리 존경하는 고양 시민 여러분들, 우리 노래하는 분수대에 꽉 메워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들 여기 오시는 거는 딱 한 가지죠. 기호 이 번 당선시키러 오셨죠?
안녕하세요. 존경하는 고양시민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 나라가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 민생을 챙기고 국민의 삶을 보살펴야 될 정치가 어떻게 돼 나가고 있습니까? 지금 민주당이 다수당인 국회, 과연 우리 민생을 챙기고 국민의 삶을 보살피고 있습니까, 여러분? 전혀 그렇지 않죠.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기호 이 번 고양시 을 장석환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맨발은 아니고 빨간 운동화는 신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양시 그동안에 얼마나 어렵고 힘들고 있습니까? 지난 이천십이 년, 이천십 년대 우리 고양시의 재정자립도 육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지금 재정자립도 삼십이 퍼센트에 아주 초라한 성적표입니다. 그동안 고양시에 민주당 국회의원, 민주당 시장들 있는 동안 우리는 재정자립도 반토막 났습니다. 고양시에 당대표가 있으면 뭐하고, 국토교통부 장관이 있으면 뭐하고, 교육부총리가 있었으면 뭐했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교통지역 만들어 출퇴근하는데 너무너무 힘들고, 과학고등학교 자립형 사일구 하나, 사립초등학교 하나 없는 백만이 넘는 도시에 종합대학교 하나 없는 이런 도시가 과연 특례시로서 우리가 자급자족할 수 없는
이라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고양시의 병지역 후보입니다. 김종혁 후보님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고양병 국회의원 후보 김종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저는 천구백구십사 년 이 신도시에 처음 이사 왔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 일산과 분당은 아무런 차이가 없었습니다. 똑같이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살아가자. 이곳을 고향으로 삼고 열심히 살아가자는 그런 다짐을 했고 아들, 딸 낳고 지금까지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지난 십이 년 동안 민주당이 국회의원, 시장 다 싹쓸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동안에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여러분, 이천 년대 초까지만 해도 세계가 주목하던 도시였던 일산은 민주당이 이곳에 다수당이 되고 집권을 하면서부터 폭락하기 시작했고, 그러면 일산 주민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아무런 얘기가 없습니다. 아무런 약속이 없습니다. 그래도 됩니다. 왜? 선거 때만 되면 정권 심판하자 그래서 그러면 주민들이 찍어주고 그러면 자기들이 권력을 갖는데 아무 일 안 해도 사 년 뒤에 또다시 정권 교체하자 그러면서 표를 가져가면 되니까 그래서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또 민주당을 찍어주면 일산의 미래는 없습니다.
야당의 모습에 얼마나 속이 쓰렸습니까? 야당은 변하기는커녕 오히려 정치라는 선물만 안겨다 주었습니다. 고양시는 지난 십이 년간 야당의 정치 세력에 의해 모든 것이 처참히 무너졌습니다. 도대체 십이 년간 고양 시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은 지역 발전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새 일꾼, 능력 있는 일꾼을 뽑아야 합니다. 그런데 국회를 무시하고 입법 복주를 하며 서민 경제를 위협하는 무능한 야당이 다시 집권하려 합니다. 임기 절반도 안 되는 시장을 몰아내려고 합니다. 삼 년씩이나 남은 대통령을 탄핵해야 한답니다. 여러분, 이제 폭주하는 야당을 막아야 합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존경하는 고양 시민 여러분, 저 김용태 뜨거운 마음 담아 승리의 마음 담아 인사드립니다. 저 화끈한 김용태입니다. 자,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 말합니다. 국민의힘은 국민의 적이고 자기들은 국민의 편이다. 그래서 이번 선거 대한민국 뒤로 가느냐 앞으로 가느냐 이걸 결정하는 선거라고. 그런데 조국 떠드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조국이 뭐라고 합니까? 조국이 윤석열 정부 삼 년 만에 문 닫게 한다고 떠듭니다. 그래서 자기 조국당 찍어달라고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이번 총선, 총선 주장하겠습니다. 이번 총선은 조국 감옥 보내느냐, 아니면 조국이 국회 방탄복 입고 희희낙낙하는 꼴 두고 볼 것이냐, 이걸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자, 여러분, 조국이 국회 방탄복 입고 희희낙낙 지 새끼들 끼고 노는 꼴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자, 아니면 우리 징글징글한 조국 감옥 가는 거 여러분 보고 싶습니까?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한동훈 위원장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이번 선거는 윤석열 정권 심판이 아니라 뭐라고요? 이조 심판! 따라하십시오! 따라하십시오! 이조 심판! 이조 심판! 이조 심판! 이조 심판! 이조 심판! 자, 여러분, 우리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이번 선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우리 후보만큼, 후보만큼 작두 타야 됩니다. 작두. 그래야 이조 심판하고 대한민국 살립니다, 여러분. 우리 위대한 고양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을 살려주십시오, 여러분. 자, 제 지역구 일산서구 고양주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저 김용태 반드시 분당 역전시키겠습니다. 자, 김현미가 발행한 팔 년짜리 약속모금 확실히 부도났습니다. 이용우가 발행한 사 년짜리 확실히 부도났습니다. 그러나 저 김용태가 발행하는 자기앞수표는 바로 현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일산정부 완전히 완전히 뒤집어쓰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산서구 고양적 주민 여러분, 저 김용태에게 믿고 맡기시면 일산도약 분당역전 내 인생의 반전 드라마 확실하게 보여드릴 것을 맹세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 김용태입니다. 화끈한 김용태입니다, 여러분.
김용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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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용태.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승리하자. 새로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가자. 지금 국민의 힘 가슴 속에 큰 꿈을 향해 우리 함께 달려가 국민의 힘 손잡아. 우리 곁에는 항상 국민의 힘뿐이야. 거친 이겨내리라. 절대 포기는 없어. 국민의 행복을 위해 어떤 시련이 와도 다 모두 이겨낼 거야. 미래 우리 함께 만들어가. 다시 하나 되어가자. 국민의 손잡아. 다시 국민의 힘 우리 함께 승리하자. 새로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가자. 지금 국민의 힘 가슴 속에 큰 꿈을 향해 우리 함께 달려가. 국민의 힘 손잡아. 우리 함께 달려가. 국민의 힘 손잡아.
자, 노래하는 분수대에 계신 시민 여러분, 제가 아까
한동훈 위원장님하고 마지막에 사진 찍는다고 했습니다. 벌써 휴대폰 후레쉬 켜신 분들이 있는데 다 같이 제가 후레쉬를 켜주세요 하면 켜는 거예요. 네. 여러분, 청년 유세들에게 크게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지도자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곧 도착하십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정말로 정말로 뱃속에서 우러나오는 뜨거운 함성, 승리를 결정하겠다는 뜨거운 함성, 한동훈 위원장께 보내주실 준비 되셨습니까, 여러분? 진정한 승리로 이어집니다. 여러분들, 제가 내려갔던 이유가 다, 다시 해달라고 그럽니다. 자, 이번 총선 이조 심판, 이조 심판, 이조 심판, 이조 심판, 이조 심판. 자, 여러분들 조금 있으면 이제 올라오십니다. 제가 이 마이크 잡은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이게 제 차라고 그렇습니다. 오해들 하지 마십시오. 예.
일상이 바뀌는 게 정말 소원입니다, 여러분. 십이 년 동안 너무 오래 참고 기다리셨죠? 정치를 믿었는데 정치는 일산을 배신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또 믿고 뽑아달라고 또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저 바꾸고 싶었는데요. 저보다 더 힘세고 능력 있고 이 일을 해낼 수 있는 김용태후보가 오셔서 저 마음 아주 크게 마음 편하게 양보했습니다. 라고요. 여러분, 국회의원 되고 나면 얼굴도 안 보인다고 맨날 욕하시죠? 네. 그런데요, 김용태후보가 삼선을 한 서울 양천을은 우리가 이십 년 넘게 국회의원 한 번도 못 낸 지역이었어요. 그런 지역에서 맨날 일 퍼센트, 영 점 몇 프로로 이기셨는데 그렇게 이기고 그 자리에서 삼선을 하셨던 이유는 한 달에 두 번씩 토요일날 하루 종일 민원의 날을 하신 거예요.
국회, 국회의원 당선돼서 이 지역 현안이 국토교통이 현안인데 국토에 가지 않고 정무위에서 사 년을 보낸 현직 국회의원이 있습니다. 하물며 이 지역에서 발판이 돼서 삼선 의원이 된 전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이 지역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국토부 장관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지역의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거 다 외면하고 삼 개 신도시 창릉에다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사 년 전의 분노를 잊으셨습니까? 안 잊었습니다. 주도적으로 하는 사업치고 제대로 되는 거 보셨습니까? 전직 도지사 자기 대권 꿈꾸느냐고 북한에 돈 갖다 주느냐고 킨텍스 사장 이상한 사람 앉혀서 무슨 일 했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경제자유구역은 지자체가 하는 사업이 아니고 국가가 지정해서 엘에이치가 들어올 수도 있고 민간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테크노밸리는 기반시설 아무도 중앙정부가 대주지 않지만 경제자유구역은 중앙정부가 기반시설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여러분.